2026년 1월 26일 코스닥이 4년 만에 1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코스피가 5000을 찍고 숨고르기에 들어가자 그 에너지가 코스닥으로 넘어왔습니다. 시장이 왜 올랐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구조적 변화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승 원인은 바로 정책의 힘입니다. 정부가 50조 원 규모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국민성장펀드가 시장의 하단을 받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삼성전자의 로봇기업 인수설은 시장에 불을 붙이는 트리거가 되었습니다. 대기업의 투자가 코스닥 기술주들의 몸값을 재평가하게 만든 겁니다. 두 번째는 수급의 손바뀜입니다. 기관은 역대급으로 매수했습니다. 단기 차익을 노린 개인의 물량을 자금력이 탄탄한 기관과 스마트 머니가 받아냈다는 뜻이죠. 세 번째는 대외 환경입니다. 미국의 금리 동결과 견조한 성장, 골디락스 국면입니다. 유가와 환율도 안정되면서 위험 자산에 투자하기 좋은 환경이 깔렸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긍정론과 신중론이 공존합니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실적 장세 진입입니다. AI와 로봇 산업이 실제 숫자를 찍어낸다면 코스닥은 1000포인트를 바닥으로 삼아 계단식 상승을 이어갈 겁니다. 반면 리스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단기 과열에 따른 변동성과 실적 없는 기업들의 옥석 가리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는 묻지마 투자가 아니라 철저한 검증의 시간입니다. 지수 자체보다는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를 읽어야 할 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주임이었습니다.